어. 산책하니 좋네요.
짱이야.
상해아빠. <laughs> 뒤 조심하고. 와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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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아.
어, 우리 애기, 우리 애기. 여기 뱃살 보이는 거. 아우 귀여워, 아우 귀여워, 아우 귀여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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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 빼, 똥 빼.
<laughs>
<laughs> 뭐가 있지, 밑엔? <laughs> 제 아빠 얼굴 지금 밀고 있는 거 가지고 가까이 오지 말고. <laughs> 저,
둘이 먹는 양이 맞지?
음, 저희 둘이 먹으려고 시켰습니다. <laughs> 집에서 안, 응?
위에서 찍어줘, 위에서.
음, 김치볶음밥이고요. 떡볶이, 잔치국수, 감자전. 잔반 처리하고 있는 우리 소진입니다. <gasps> 그 봐.
아, 배불러.
와우. 그 많은 걸 거의 다 먹었습니다.
뭐, 기본이지.
소진씨? 배부르세요? <laughs>
만족.
뭐, 안 하죠? 금통이 안아드려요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음. 똥아. 똥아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
요거?
어, 답네.
요거 할까?
음, 맛있어 보여. 지금 소진이가 배가 아프다 그래가지고
내가 말할 줄 알았어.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물어본 건데.
소진이가 급하다 해가지고 장 빨리 봐야 됩니다 지금. 아하, 참.
몇 거나 사?
오빠 한 요 정도.
열다섯 개?
어때 어때? 소진아 괜찮아? <laughs> 괜찮아?
<laughs> 내가 그럴 줄 알았어. 괜찮아, 나 괜찮아.
막 삐져 나올 것 같고 막 그냥. <laughs>
잔인하야, 그가 죽는다. 어디서 그렇게.
가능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음. 음. <laughs>
놀라면서도 무서워. 어, 어 맛있어, 어 맛있어, 어 맛있어, 쩔어, 쩔어. 아, 아, 너무 맛있어, 너무 맛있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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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안 돼, 안 돼. 지금 얘 나랑 악력 싸움. 우와, 얘, 얘 은근 힘세. 아, 어, 질 뻔했어. 오, 이놈 봐라. 금똥아, 아빠의 오빠 왼손잡이인데 지금 왼손을 그냥 두 손으로 그냥 꺾어버리네 그냥.
이러니 내가 지지.
놓으세요. <laughs> 금똥이요 야간 산책을 나왔습니다. 왜 왜? 금똥이 왜 왜 왜 왜? 무서워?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두두두. 금똥이가 시내로 나오니까 밝아져서 그런지 안 웁니다. 아까 무서워가지고 아파트 단지 돌 때는 껌껌하니까 막 울었는데 이렇게 밝은 데 나오면 이렇게 가만히 구경을 열심히 잘합니다. 금똥아, 아우 이제 졸려. 아우 이제 자야겠네. 밀크티 사러 왔습니다.
네, 털 들어가 있는 게 블랙 밀크티예요.
네, 감사합니다.
빨대랑 홀더 뒤편에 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다시 집으로 갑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우리 애기 잘 잡니다. 너무 잘 자요. 큰 충격에도 일어나지 않습니다. 이제 빠른 시간 내에 다시 집으로 가는 게 저의 다시 예, 미션이 되었습니다. 어. 하, 지금 엄청 오랫동안 갔다 온 것 같아요. 아, 힘들어. 여기는 지금 자고 있습니다. 네.